초기 비용이 부족한 사람에게는 최대 십 개월 리스료 무료.
오. <laughs>
진짜 쏘겠는데?
아이서치 마이핏
오, 지금
<laughs>
프로그램.
영화 찍어요?
현대캐피탈 헬브리스 시원한 가격 아이서치 천팔백구십만 원, 삼십육 개월 선수율 삼십 퍼센트, 연체이자율 이십사 퍼센트, 법인제외 할부금리 오 점 오 퍼센트, 이자율 사십 퍼센트, 종로사원 대출 일에서 삼 점 일구 퍼센트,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라디오 현장인데요. 지금 컨셉 딱 보이지 않나요?
네.
운용대출 중도해지 수수료 오에서 사십 퍼센트, 규정수요금 영에서 일 퍼센트, 승계수수료 이 퍼센트, 계약 체결 전
제디, 오늘의 컨셉 뭐예요?
뱀파이어인데요.
자세한 사항 상품 설명서 및 약관 참조, 과도한 및 시행.
많은 분들이 꼬마 신랑들 같다고.
네네.
에프엠 백칠 점 칠
그래서 바꿨어요.
그래서 지금
메가헤르츠
급하게
네.
에스비에스 파워 에프엠입니다.
꼬마 신랑으로 바꿨습니다.
에이치엘에스큐.
네.
네.
전 그래도 자주
폭발적인 고출력 터보 엔진 라인업,
네.
해드리겠습니다.
시선을 압도하는 스포츠 쿠페형 디자인, 다이내믹 중원 세단.
뱀파이어 버릴 순 없어요.
그, 그쵸.
네.
뱀, 밤에는 뱀파이어.
어, 네. 오.
드라이빙의 대발견 말리부로부터 열한 시 삼십
밤에는 뱀파이어.
네, 지금 저희, 저희 지금 현장인데요.
분을 알려드립니다.
네.
어, 뒤에 아주 많아요. 어, 이런 거 보이려나? 와우, 풍선도 있고, 제디도 있고,
나나나. 오늘처럼.
펌킨도 있어요.
어,
오!
가렸어, 가렸어.
Nice, nice, very nice, nice, nice.
나이스.
우리 근데
네. 음. 여러분은 어떻게 오늘 할로윈 데이를 어떻게 보냈나요?
어떻게 지내고 있나요? 그쵸? 궁금해.
네.
저는 이렇게 라디오에 와서 이렇게 네.
사실 저희도 오늘 하루가 연습실 그리고 라디오 와서 이제 할로윈 느낌을 내고 있는 거예요.
네네. 좀 나나요?
네.
아, 다행이네요. 안 돼요. 안 돼요. 어, 이 노래 은근히 할로윈이랑 잘 어울리는데?
그럼
치명적인?
my night,
어, 우리 때문에 밤이 무서워지고 있대요.
my night becomes scary because of you boys.
네.
오.
아.
음흠.
구경 한번 시켜줄까요, 제디?
그럴까요?
네.
아, 일단 이거를, 이거 또 소개해드릴까요?
아, 네네. 뭐, 뭐죠? 어, 뭐, 뭐, 뭐. 오케이, 오케이.
이게,
일단, 할로윈 때는 또 게임을 많이 하잖아요.
이거를 자-, 제작진께서 좀 주셨는데,
네네.
잠깐 나와주셨는데, 이거를 팬분이 또 보내주셨대요.
오.
우리의 얼굴이 들어가 있는 <laughs>
잘리, 잘리자리.
잘리잘리, 할리갈리죠, 원래.
자리자리. 네.
할리갈리를 또 보내주셨대요.
<laughs> 자리자리. 오.
할로윈은 게임이죠.
아무튼 라디오에서 이런 게임도 있고요.
네. 어, 제디 엄청 러블리하대요.
Thank you. <laughs>
<laughs> 쿨한데?
그리고 또 형이 다음 거 소개해주세요.
어, 네, 여기, 아까 보여주기, 보여드리긴 했지만, 이제, 여기에 풍선들이 좀 많아요.
네.
어, 하고, 오늘의 약간 귀여운 포인트, 귀요미 포인트.
호박. 애기 호박. 그리고 더 놀라운 포인트.
네.
열린다는 거.
열려?
뱀.
어? 여기 안에 원래 사탕 넣으면 되겠다. 그치?
아, 그렇네.
음, 이렇게 저희도 새로 발견을 하죠.
네. 그렇네요.
네. <laughs> 네네.
그리고 또 여기 이제 할로윈 때 빠질 수 없죠.
아, 제디 좋아, 좋아.
캔디!
캔디.
할로윈 때 또 이게 빠지면 섭, 섭섭하죠.
섭섭하죠. 네.
여기 중에서 잔디는 뭐가 제일 좋나요?
로봇인가요?
네. 여기 중에서 잔디가 제일 좋아하는 건 아마 이걸 것 같아요.
한, <laughs> 예, 네, 맞네요.
네.
<laughs> 맞아요. 네, 바로.
그럴 줄 알고 숨겨놨었어요.
네. 저희는 근데 이제 라디오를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네. 네.
여러분, 본방 사수하세요. 바이바이.